콜라 수여식 있겠습니다. <laughs>
이거 탄산지야?
네네네.
네. 한번 섞어야 돼. 얘들아, 만두는 조금 싱겁고 소고기 살짝 냄새가 다를 수 있어. 그냥 먹어.
네.
언니가 만들었어요?
나도 따라주세요.
어떻게 만들어 저건?
감사합니다.
뭐라도 싱거워야 돼 지금.
맞아.
오, 됐어요? Thank you. 얘들아, 잘 만든다고 정말 고마워.
저 가식적인 멘트.
만들어서 정말
누가 봐도 영상이 켜져 있죠?
아, 언니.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되죠?
네.
우리 다 난리야. 저게 숫자 6인 이유는요? 보영 언니와
나 집에 라이터 있는데.
6개월.
갖고 올까? <laughs> 나 갖고 온대.
언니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요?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쇼핑 가는 길. 여러분, 무지개예요. 종류 진짜 많다.
Heute meinte ich zu ihr, weil ich zu ihr fahre, noch einmal rühren rüber.
여러분, 저게 바로 베를린 돔입니다. 베를린에도 봄이 왔어요. <laughs> 여기가 바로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 이거 조금 잘 그린 것 같아요.
아, 말해도 돼?
네, 말해줘요.
이 차가 그 트레비?
네?
트레비 맞나?
네.
그 차잖아. 그 동독에서 그 무조건 타야 했던 차.
네.
그 종류라서 그런 거 아닐까? 트레비 맞나? 뭐였지?
그렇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검증되진 않았습니다. <laughs>
이때 학원 끝날 때였나?
그때가 언젠데요?
4월 5일.
저는 끝났죠. 이거는 아까 제가 산 티 케이스입니다.
제가 사라고 종용했습니다.
맞아요. 한국에서도 이 정도 가격 한다고 여경이가 그렇게 저를 꼬셨는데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4.95유로. 저 물고기 죽었대요. <laughs> 해양 생명을 전공하신 김여땡 씨가 <laughs> 지원해 주셨습니다.
방금 여경이가 그랬다고 말했는데 김여땡이라고.
아, 맞네. 아, 쏘리. <laughs> 귀여운 핑구 두둥.
두둥.
그리고 여경이는 파인애플 주스 큰 거, 저는 사과 주스 큰 거, 승이는
작은 거.
작은 거 파인애플 주스.
작은 거.
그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여기는 사로즈라고 맛있는 유명한, 맛있는지는 아직 모르겠고 유명한 태국 음식점입니다.
드디어 와봤습니다. 홍어의 냄새가 나.
여러분, 드디어 폴슈파이젠이 나왔어요.
미워. 너무 볕이 좋아, 승희야.
와, 맛있겠다.
나는 A급.
응. 여러분, 3명 다 팟타이를 시켰답니다. 예. <laughs> 승희의 귀여운 손짓. 여경이가 지금 배고파 죽기 직전이에요.
그래 지금 근데 언니 못 먹게 하는.
<laughs> 아니야, 여경아 먹어. Guten Appetit.
Danke, danke.
그치.
숟가락을 흔들 힘도 없어, 이제.
불이 작아.
우리 색이 다 다르네. 너무 좋아. 미칠 것 같아.
<laughs> 미칠 것 같아?
햇살이 미치겠네.
풀냄새 너무 좋다.
신기하다. 어머. 언니, 나 한 장만 찍어줘.
너무 좋잖냐?
소풍 왔어요. 이거 우리 나무, 찐뽕한 나무. <laughs>
너무 좋잖아.
여러분 선크림 필요하면 말하세요. 가져왔습니다.
네.
나 목디까지 바르고 온 사람이야.
당연하지.
오늘 똥머리를 해가지고 목디가 필수였어.
은은한 노래도 진짜 좋다.
그니까. 노래가 은은해야지.
야, 새소리도 진짜 짹짹짹짹 약간 이렇게 울어.
마마크는 아니야.
여기 너무 좋네. 이제 사람들을 일로 불러야겠어.
언니 내 와, 바람 짱 부는데?
일어나 보니 잠실이더라.
잠실이더라.
너무 평화로워.
아니, 햇빛이 사라졌어.
근데 저 구름이 몽글몽글 너무 예뻐.
자. 아, 좋다, 좋아. 무슨 영화 포스터 같아.
연간 회원권이 왜 있나 했더니 이래서 있구나.
아, 여기 연간 회원권도 있어?
연간 회원권 있어? 어.
갑자기 또 해가 떴네.
미쳤다. 와, 여기서 책임지는.
배터리가 떨어지면 안 돼. 나 1시간이나 자야 되는데 뭐라도 보면서 가야 된다고.
핫도그가 내가 생각하는 핫도그일까?
맞아.
그럼 핫도그가 이상하게
이거 핫도그야, 이거 핫도그.
핫도그 같은 거. 아, 언니 그게 완전 말년이 명랑 핫도그 생각한 거야?
명랑 핫도그 생각했어?
명랑 핫도그는 우리가 그냥 콘도그라 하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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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난 알코올엔 약.
<laughs> 머리가 진짜 팽팽 돌아 먹을 때.
미치겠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응. 소영이 언니한테 자랑해야지.
언니 일 좋아하는데.
소영이 언니한테 내 얘기도 알려줘.
<laughs>
여경이가 어제 아주 큰 일이 있었다고 전해줘.
아, 그것도 전해줄게.
먹는다.
그래.
맛있게 먹어.
이 친구는 medium well-done입니다.
미치겠네. 나는 미디움입니다. 맛있겠다. 우리 아들이랑.
오늘은 브리치즈에 그냥 꿀 뿌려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렸고요. 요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놨었던 글루바인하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가볍게 약간 먹고 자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여기는 마라탕 파티의 현장입니다. <laughs> 나 얼굴은 자르고 밑에 놔도 되지? <laughs> 초상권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 계셔서 저희는 그렇답니다.
소스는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저희는 소맥을 마실 거예요. 비싼 소주입니다. 무려 6,000원이나 한다고요? 독일에서는? 그리고 승희는 지금 열심히 요리 중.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정이는 신났답니다.
<laughs> 지금 무릎 꿇고 먹고 있어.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한식당 호돌이. <laughs> 짬뽕 맛이 기가 막혀요.
태그해주길 바래.
말해.
태그해주세요.
굉장히 귀찮지만 해볼게요.
핵인싸 이중량 인스타 태그 중. 한마디 해주세요.
귀찮아요.
괜찮답니다.
아니, 괜찮은 게 아니고 귀찮다고요.
<laughs> 아, 귀찮다고요?
<laughs> 먹는데 바빠.
정정합니다. 귀찮답니다.
갑자기 나쁜 애 만들었어.
신날 허승이 양.
괜찮아요. 이러면 나 약간 이상한
<laughs> 얼굴은 안 나와, 승희야. <laughs>
응, 엉덩이 이거 먹어요.
빨리 빨리 먹어.
맛있어? 알겠어.
아니, 여기 왜 안 나와?
이거 먹겠다.
여기 찾았다. 이것 봐.
육회. 어머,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누가 한 명 이렇게 터뜨려가지고.
효효로 관리자는 나야.
<laughs> 예, 그렇답니다. 명예관리자 시켜드릴게요.
팍 터뜨려서.
응.
우와, 예뻐라, 예뻐.
맛있겠다.
<laughs>
뭐라고?
예뻐.
<laughs>
아름답다.
아름다운 그녀 육회.
우리 엄마가 목소리 많이 출연하라 그랬는데.
아, 너?
응.
한마디 해 빨리.
응, 한마디에 여경아.
나는 행복해, 엄마. <laughs> 돈으로 행복을 샀어.
<laughs>
난 잘 살고 있어.
뭐야, 뭐야, 너무.
근데 굳이 안 말해도 엄마 알 듯.
이제 먹어봅시다.
여경이는 아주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답니다. <laughs>
동화책 마지막 한마디 같아. Happily ever after 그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진짜 하나도 없는 거.
여기는 베를린 중앙역에서 가까운 함부르거 박물관, 함부르거 뮤지엄입니다. <laughs> 오늘도 구름이 두둥실. 이중중 한번 쳐다봐 주세요.
저 현타 너무 안 좋은데요?
<laughs>
근데 오늘은 뮤지엄이니까 나 이걸 보겠어.
이거 좀 감성 돋는데? 약간, 불교 약간 내 스타일인데?
불멍. 혼자.
<laughs> 내가 좋아하는.
Jetzt fängt an der ökologische Umbau, die Gestaltung, Vertrauen auf jedes Individuum,
여러분, 구름이 너무 예쁘게 떠가지고 찍어보아요. 약간 스위스 같아요. 아주 약간. 구름이 몽실몽실 아주 부드럽게 떴어요.
오늘은 마리아조 플레르 매장 가가지고 라파에트 백화점에 있는 차 틴 케이스에 든 티를 샀는데 요거는 로즈 히말라야라고 약간 장미향이 나는 찻잎이고요. 요거는 얼그레이 프로방스라고 약간 라벤더 향이 첨가된 얼그레이 티 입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마시던 게 요거는 폴로 클럽? 우리나라에서는 마르코 폴로로 유명한 제품이죠. 요거는 요 제품하고 웨딩 임페리얼하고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마리아조 플레르 제품 중에 있는 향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프랑스 그때 여행 갔다가 라파에트 백화점에서 티백 형태로 돼 있는 거 얼그레이 프렌치 블루 샀는데 너무 향이 좋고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약간 얼그레이 향을 좋아해 하는데 추천해달라고 백화점에 그렇게 했더니 얼그레이 향이 진짜 많더라고요. 약간 얼그레이 관련된 향만 한 5, 6가지 정도 돼가지고 그 중에 약간 맡아보고 저 라벤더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추천받아서 산 제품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려면 되게 좀 비싼데 여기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프랑스 브랜드다 보니까 독일이 가깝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라파에트 백화점 가면 그렇게 크게 가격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폴로 클럽하고 얼그레이 프로방스는 19유로였거든요. 요거 한 도제, 그러니까 100g에 tin case 포함해서 19유로씩이었는데 요게 로즈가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영수증 확인해보니까 얘가 26.5유로였어요. 근데 제가 장미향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저의 티 컬렉션입니다. <laughs> 앵그리 치킨, 여경이, 넌 안 나와. 핑구만 나와. 걱정 마.
감사해요.
도서관 갔다가 집에 가는 길. 새소리가 엄청 잘 들리지 않나요? <laughs> 여기는 약간 이렇게 진짜 백설공주에 나오는 것처럼 새소리가 되게 짹짹짹짹 되게 이렇게 울어요. 새 우는 소리를 쯔비첸이라고 한대요. 약간 새소리 듣고 있으면 기분 되게 좋아요. 도서관 갔다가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이제 여기도 날씨가 많이 더워져가지고 반팔 입어요. 근데 저녁에는 조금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지금 오후 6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딱 날씨 좋은 것 같아요. 선선하게 바람 불고.
찍어 자연스럽게. 저희는 몬지어송에 칼국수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오, 유럽 여자 같은데. <laughs> 자기 뒷모습을 찍으라고 했지만 전 풍경을 찍겠어요. <laughs> 들리나? 얼마나 찍어야 하죠? 계속 들고 있으면 되나요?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여기 돌아보세요.
좋아요.
오, 좋아요, 아주.
두유리드미에서 에코백 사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약간 밝은 계열 하나 사고 검정 색깔 하나 샀어요. 이렇게.